오늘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이까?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청춘을 바친 야곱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야곱이 그 하란으로 간 이유는 결혼을 하기 위해서 간 것이죠. 아내를 맞이하러 그 이제 하란으로 떠나서 하란에 도착해서 처음 만난 사람이 바로 라헬이죠. 라헬. 우물가에서 라헬을 만났습니다. 그리고는 아마 그 야곱과 라헬 둘이 그 아마 첫 만남에서부터 사랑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라반이 너 뭘, 뭘 원하느냐 했을 때 나에게 당신의 딸 라헬을 주십시오. 그럼 내가 칠 년을 라반 당신을 위해서 봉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칠 년을 정말 칠 년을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 칠 일처럼 금방 칠 년을 열심으로 기쁘게 라반을 섬기고 이제 그 날이 돼서 이제 아내로 주십시오 했는데 그 라반이 라헬을 준 것이 아니라 그 언니 레아를 줬죠. 그리고는 일주일 있다가 또 너 라헬을 줄 테니까 칠 년을 더 섬겨라. 그러니까 야곱이 그 라헬을 사랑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앞으로 칠 년을 더 섬기라 했지만 전혀 그것에 대해서 불만, 불평불만하지 않고 오케이 해서 라헬과 결혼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이 라헬을 엄청 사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젊은 청춘 십사 년을 라헬을 얻기 위해서 다 바친 것이죠.
그리고 야곱은 라헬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레아, 빌하, 실바 세 여자로 아내로 뭐 자기가 원해서 한 것은 아니었지만 다 아내로 삼아, 삼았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라헬만 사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야곱은 열두 아들이 있었지만 본인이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라헬에서 난 요셉과 베냐민밖에 없는 것을 창세기 나중 후반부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 둘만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아들들은 그렇게 그 요셉과 베냐민을 사랑하는 것처럼 그들을 사랑하지는 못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야곱이 처음 만난 그때부터 아마 라헬을 사랑했던 것 같아요. 그 만남, 첫 만남. 물론 라헬이 더 이쁘고 잘생겨서 좋아했는지도 모르지만 하여튼 그 사랑을 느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그 사랑이 변치 않은 거예요. 변치 않고 라헬이 죽어, 죽고 나서도 오직 라헬만 생각하고 그에게서 난 아들들만 생각하고 바른 것을 볼 때 야곱과 라헬의 그 사랑이 참 멋있다 하는 것을 이번 이 창세기 이십구 장을 읽으면서 제가 느꼈습니다. 이것을 보시는 뭐 젊은 분들이 계시다면 아내를 얻을 때 정말 이런 라헬처럼 마음에 들어서 내 청춘을 다 바쳐도 하나도 아깝지 않다는 그러한 아내를 맞이할 때 행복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뭐 이것 따지고 저런 조건 막 따져서 하는 것보다는 정말 내가 만나서 사랑을 느끼는 그러한 결혼. 또 이미 결혼하신 분들, 아, 나는 그렇게 결혼 못했는데 그러시다면 지금이라도 여러분 옆에 계신 그 아내 또 그 신랑을 청춘을 바쳐 야곱이 사랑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미 많은 청춘을 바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가치를 느끼고 아내를 사랑하시고 또 아내는 신랑을 사랑하심으로 그러한 행복한 멋있는 그러한 사랑을 이루는 그러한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자기의 청춘 십삼 년, 아니 십사 년을 바쳤지만 야곱보다 더하신 분이 계세요. 바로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아내로 삼으시기 위해서 청춘만이 아니라 본인의 인생을 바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서른세 살에 자기의 삶을, 자신의 삶을 우리를 아내로 맞이하시기 위하여 바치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껴야 됩니다.
그 우리가 보통 어, 예수님은 나의 신랑, 왜? 나, 내가 예수님 믿고 성령을 받으면 내 안에 내가 성전이기 때문에 제가 교회가 되고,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교회를 신부로 삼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예수님의 아내가 된다고 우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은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맞이하려면 야곱이 라헬을 우물가에서 처음 만났을 때 그 눈빛으로 서로 사랑을 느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시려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하다가 기도를 하다가 또 설교를 듣다가 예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져야 결혼을 할 거 아니에요. 만나지도 않고 어떻게 결혼을 합니까? 그래서 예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을 저는 계속 강조하는데, 왜냐하면 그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그 만남을 통해서 사랑을 느끼는 그런 만남을, 그런 교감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레아나 빌하, 실바 이런 사람들도 야곱을 만나긴 만났지만 그들은 사랑의 교감을 느끼지 못하고 어떤 형식적으로, 레아는 아버지에 의해서 그냥 형, 그런 관습, 그 지방의 관습을 쫓기 위해서 결혼을 했어요. 결국 그녀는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뭐 빌하, 실바는 뭐 말할 것도 없겠죠. 우리도 교회를 다녀요. 신앙생활을 해요. 그렇지만 레아 같은 신앙생활을 한다면 형식에 의해서, 가정의 전통에 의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니고 그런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 안 받는다까지는 우리가 말하지 못할지라도 그 사람의 신앙생활 자체가 행복하지는 않은 것이죠. 우리가 꼭 천국을 가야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순간에도 예수님의 나의 신랑이시고 내가 예수님을 신랑으로 만나서 서로 사랑을 교감을 느꼈다면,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니까 우리는 늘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며 행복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하셨고 뭐 이제 시작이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금방 시작하셨던 오래됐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나서 이런 사랑의 교감을 가졌었느냐, 가졌느냐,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것 없이는 신앙생활이 자체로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유대인들처럼. 유대인들은 그 무거운 짐을 지고 다니는 거 아닙니까? 무거운 짐을. 근데 예수님은 무거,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고 하셨잖아요. 그런 어떤 형식적인 신앙생활, 그것이 아니라 야곱이 라헬을 만나서 사랑을 느꼈던 것처럼, 그리고 야곱이 청춘을 다 바쳐서 라헬을 사랑한 것처럼 예수님과 우리가 만나서 사랑을 교감을 느끼고 예수님의 그 인생 삶을 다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또 우리도 그것을 느낀다면 우리도 예수님에 대한 그 사랑에 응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응답. 보답은 못할지언정 응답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응답. 예수님이 나의 사랑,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한 응답. 네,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신랑으로 맞이합니다. 이런 응답 정도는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응답이 뭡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 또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 그러한 말씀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성경의 말씀들, 그 말씀을 지키는데 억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러한 말씀들을 지켜나가는 것이 예수님이 나의 신랑이 되시고 나를 위해서 삶을 바치신 그것에 대한, 그 사랑에 대한 응답의 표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내가 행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예수님의 사랑을 내가 받고 사랑의 교감을 느끼고 나서 그 사랑에 대한 응답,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나에 대한 사랑에 대한 응답, 그것이 우리의 신앙 생활로 나타나지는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야곱이 아내를 찾아 라엘, 아, 라반의, 아, 저, 그 하란으로 간 것처럼 예수님도 예수님의 아내를 찾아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예수님, 아내를 찾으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셔서 사랑을 느끼시고 야곱과 라헬이 행복하게 산 것처럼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하셔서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